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그게 뭐예요?
아, 좋은 제품 있어서 말씀 좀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정원제라 바리스타 김입니다. 어, 오늘은 대전에 있는 업체인데요. 비료를 생산해서 유통하고 이제 여러 가지 제품을 다양하게 다루시는 파머스케어 최은철 상무님을 모시고 오늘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파머스케어 최현철입니다.
바쁜 와중에 그 시간을 쪼개서 여기 오셨는데 왜 오셨죠?
가정 원예 쪽에 좋은 제품이 출시가 되어서 저희가 이제 소개해드리고자 이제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뭐 어떤 제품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오늘은 제라늄, 다육이, 관엽식물까지 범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가져왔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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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료를 가져오셨네요.
네, 맞아요. 네.
비료 이름이 꽃비료.
네, 꽃비료입니다. 제품을 개봉을 하고 보관이 편하게 지퍼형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은 이제 스탠드형으로 되어 있어요. 주시고 나서 이렇게 던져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워서 보관할 수 있게끔.
이게 일 킬로그램짜리죠.
네, 요게 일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아, 일 킬로그램면은 상당히 오래 쓸 수 있는 양인데요, 집에서는.
네, 그렇죠. 집에서는 꾸준하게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뭐 한 삼, 사십 개 정도 되시면은 한 반년 조금 넘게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제품 한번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네. 비료 색깔이 처음 보는 색깔이에요.
네네.
이런 비료 색깔을 제가 본 적이 없는데 이건 스머프가 만든 건가요?
네.
<laughs> 구독자분들도 생소하실 것 같은데 의도된 색깔인지 일부러 이렇게 만드신 거죠?
네. 네, 그렇죠.
다른 비료를 가져왔는데 저희가 쓰고 있는 비료인데 궁금했던 게 여러 가지 알갱이가 들어있는데 어떤 거는 흰색이고 어떤 거는 뭐 황토색이고 아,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어, 여기 있는 비료 성분이 이 알갱이마다 지금 다 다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요거 지금 알갱이 색상이 다 다른데 어떤 거는 질소고 어떤 색상은 인산이고 어떤 색상은 칼리일 거고 등등 다 이렇게 따로따로 되어 있어요.
네. 아, 그러면은 우리가 질소, 인산, 칼리가 뭐 십삼, 십삼, 십삼이라고 한다면은 이 알갱이가 비율에 맞춰서 그 통 안에 들어있다는 얘기인가 봐요.
네, 그렇죠.
저는 이제까지 이 색깔은 그냥 뭐, 뭐 그냥 만들다 보니까 생긴 거고 이 알갱이 안에 비율이 맞춰서 영양분이 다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 그건 아닌가 보네요.
그건 아니에요. 이런, 이 제품은 원타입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한 알갱이에 모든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아, 아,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비료를 줬다고 했을 때 알갱이를 이렇게 넣는다고 해도 그 화분 안에는 그 정확히 비율대로 들어가는 건 아니겠네요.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들어가진 않아요.
아, 아, 이제 알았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새로 만든 제품이 이제 원타입 제품인 거예요.
아, 그럼 원타입이라는 게 기존의 비료처럼 컬러가 다양하게 있지 않은 것이 이 알갱이 하나에 비료의 어떤 비율이 다 정확하게 들어갔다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이 제품에 정확하게 이 한 알에 모든 성분이 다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그럼 한번 직접 줘보실까요, 여기에?
네, 일단은 흔히 볼 수 있는 우선 비료를 먼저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네. 비료.
예, 군데군데로. 네,
네. 뭐 지금은 뭐 물도 안 주고 해서 그런지 그 구분은 잘 되는데요.
그렇죠. 구분은 잘 되는데 이게 천천히 녹아가면서 안으로 흡수될 때는 보이지가 않아요, 잘.
네. 네.
네.
아, 들어간 최종적인 비료 비율이 안 맞는 거죠. 네.
지금 이 화분에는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질소가 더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인산이 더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균일하지가 않는 거죠.
네. 네. 네.
네.
파란색 비료 한번 가져와 보실까요? 오,
이렇게 주고 퍼뜨려 주시면 됩니다.
구분이 확 되네요.
그렇죠. 이게 이 제품의 장점인 가시성이에요.
네. 그러면 이게 쓰다 보면 이제 조금씩 녹잖아요.
네.
그럼 이거는 몇 개월짜리 아니면 삼 개월짜리요?
삼 개월짜리입니다. 네.
그러면 얘가 알갱이가 작아져도 컬러는 계속 유지되는 거죠.
그죠.
네.
작아지면서 천천히 흡수가 되는 거죠.
컬러 때문에 조금 싫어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저 입장에서는 이렇게 비료가 잘 보이니까 좋긴 하네요.
네.
지금 보시면 왼쪽과 오른쪽하고 영상으로 여러분들 구분이 되실 거예요. 비료 성분이 어떻게 되나요?
이 제품은 질소, 인산, 가리에서 십오, 팔, 십입니다.
네.
미량요소까지 같이 들어가 있고요. 네.
아, 네.
범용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뭐 제라늄이든 뭐 관엽식물이든 다 전체적으로 케어가 되는 그런 비료 같습니다. 뭐 좋다 그거예요. 제품이 좋고 좋은 건 알겠는데 문제는 가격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제품이 좋아도 가격이 높으면 선뜻 구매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아, 그렇죠. 네. 네.
어떻게 지금 소비자가가 어떻게 되나요?
요거는 현재는 쿠팡에서는 무료 배송에 구천 원 초중반대로 되어 있어요.
네. 아, 일 킬로그램예요?
그죠?
생각보다 저렴한데요?
최대한 저렴하게 괜찮은 제품을 조금 판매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네. 반응은 어때요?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지만 반응이 굉장히 뜨거워서 지금 굉장히 바쁩니다.
아, 그래요?
네.
이게 출시된 지 얼마나 됐죠?
삼 개월도 안 된 것 같아요. 예.
어, 삼 개월도 안 됐는데 오늘 가져오신 제품이 제조일자가 사월 일일이거든요. 지금 한 달도 안 된 제품이잖아요. 그 전에 생산한 게 다 빠졌기 때문에 이게 생산이 됐다는 거거든요.
네. 지금도 거의 매일 만들고 있습니다, 제품을.
아, 그래요?
네. 어, 정원제라 구독자님들께만 조금 특별하게 선물을 해드리고 싶어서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이 제품과 식물에 할 수 있는 칼슘제를 같이 드리고자 저렴한 가격에.
네. 아, 아, 한 오월 달쯤에 이제 지금 시기예요. 지금 시기에 입에 칼슘을 이렇게 살포를 해주면 제라늄이 튼튼하게 여름을 날 수 있는 어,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칼슘 싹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칼슘만 들어있는 거죠, 이 제품은?
네. 함량이 국내에서 생산되는 제품보다는 조금 더 높습니다.
네. 아, 조금 더 높고 이거는 아, 이거 보시면 이제 액체 타입인데 물에 섞어서 이제 뿌리는 제품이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렇게 두 개를 해가지고, 어, 네, 두 개를 해서 공동구매를 진행을 해주시겠다, 그 말씀이죠.
요렇게 두 개만, 네. 네. 네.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리시는데 왜 그러세요?
네. 아, 지금 굉장히 날씨가 더워졌습니다, 지금.
<laughs> 여러분, 여러분 지금 온도가 이십구 도예요.
<laughs> 이게 온실 속에서. <laughs>
이십구 도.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밖에서 찍고 있어요.
야외에서.
근데 저는 사실 지금 땀 흘리거나 그러진 않는데 여기 상무님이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땀을 더 많이 흘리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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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laughs> 뭐 상무님 말씀하시는 가격을 좀 듣고 협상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마 해주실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아, 요거 이 두 세트 다 해서 만 오천 원에 해드리겠습니다.
네, 만 오천 원이요.
네.
만 오천 원이면은 뭐야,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할인되는 금액인데 저희 구독자분들이 그런 수치로는 만족을 못 하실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은, 네.
네. 지금 이제 인터넷에 판매하시는 어떤 그 가격보다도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셔야 이제 좋아하시거든요.
가장 최, 음, 그러면은 만 사천 원으로 할까요?
만 사천 원이요?
네.
좀 더, 좀 더, 네.
조금 더 디씨를 만 삼천 원에 하겠습니다.
만 삼천 원이요?
네. 만 삼천 원에.
네. 만 삼천 원인데 그러면 택배는 무료죠, 당연히?
택배비는 별도입니다. 이천오백 원.
별도요?
네.
물론 이제 잘 팔리고 있지만 구독자분들이 이제 좀 부담을 가지지 않고 써보셔야 되잖아요.
네. 네.
택배비까지 어떻게 무료로 안 되겠어요?
아, 택배비까지요?
네.
아, 지금 땀이 좀 더 나는 것 같은데 제가 그럼 잠깐만 사장님한테 전화 좀 하고 오겠습니다.
네. <laughs>
대표님께.
아, 네. 전화하고 오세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아, 네.
이제 말씀하셨어요?
아, 네, 택배비까지 제외해서 만 삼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아, 또 부탁드리고 싶은 건데 숟가락이나 이런 거 측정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음,
혹시 그런 것도 준비가 되시나요? 어, 판매할 때 서비스로 막 주고 그러죠?
어, 저희가 서비스로는 아무래도 저렴하다 보니까 드리진 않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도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clears throat> 그러면은 만 삼천 원에 계량컵이랑 계량 수저까지 무료 배송에.
가능하시겠어요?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사장님한테 들어가서 조금만 혼나시면 되잖아요.
최대한. 어, 오늘부로 아마 퇴사를 하지 않을까. <laughs> 자사몰인 친환경 마켓에서는 농업에 필요한 모든 제품들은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더 나아가서는 가드닝 쪽에 이제 식물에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도 만들려고 지금은 계속 노력 중에 있습니다.
네, 그러면 좋은 제품 나오면 저희도 소개 많이 시켜주시고 또 이벤트도 많이 좀 준비해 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협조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영상 이렇게 찍어보시니 어떠세요?
네. 근데 아직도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땀은 좀 덜 나는데, 네.
네. 네.
아무튼 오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어떤 원하시는 제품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여기 <laughs> 계신 상무님이 또 회사 가서 열심히 연구해서 또 만들어 주실 수도 있거든요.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좋은 가격으로 이벤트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 적극적으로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이 주 동안만 이 가격으로 판매를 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늦지 않게 잘 준비해 주시고, 어, 이제 여름이 다가오기 전에 제라늄 튼튼하게, 다른 식물도 튼튼하게 키우셔서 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뭐 지금 한눈 판 사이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여기 온 김에 좀 주고 가려고요.
네. 이렇게 식물만 보면 비료를 주고 싶으세요?
그런 마음이 좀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이 정도 크기 화분이면은 이 정도면 충분하게 다 들어가요.
네.
네.
아, 그렇게 많이 안 뿌려도 되겠네요.
네네. 그러니까 많이 뿌린다고 좋지는 않아요.